오늘은 자이니 무민 피규어 뜯을 겁니다. 여섯 봉지 있습니다. 뜯어보겠습니다. 기대를 하고 뜯었지만 한 개가 없어요. 내 피규어 하나가 없다고요. 하나씩 뜯어볼게요. 무민, 무민. 뭐야 이거?
눈사람, 눈사람.
하나 없는 게 도대체 뭐였을까요? <laughs> 이거면은 안 나오는 게 좋은 거고 무민이었으면 나오는 게 <laughs> 좋았을 텐데. <laughs> 정말 웃기는 뽑기였습니다. 이번에는 자이니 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탕 다 부으면 이렇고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오! 그러면 다 빼고 스티커 다 부착해가지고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완성했습니다. 스티커 붙이는데 좀 걸렸고요. 근데 되게 귀여워요. 근데 반전이 있어요. 이렇게 비어있어요. 끝입니다. 아니, 생각하니까 짜증나서 다시 가서 다시 사가지고 왔습니다. 뜯어볼게요. 오, 안경 쓴 무민, 모자 쓴 무민, 새로운 거 나왔네. 요 빨간색이 엄청 많이 나온 것 같은데 <laughs> 여기 얘는 가방을 들고 있고 얘도 가방을 들고 있네요. 결국은 똑같은 애라는 거죠. 몇 개야? 이번에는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제 무민 피규어 안 사야겠어요. <laughs> 그만 살게요. 다섯 봉지 천 원이었으니까 이천 원, 사천 원의 행복. <laughs> 뽑기 하나 했다고 생각합시다. 그럼 진짜로 안녕히 계세요. 안녕.